리얼 힘들어. 이거 아닌데. 아, 뺏겼다. 트레이스 해야 되나. 겐지 졌다. 아, 진짜. 아, <laughs> 개새끼.
얘들아 얘들아, 밥 먹나? 안 먹었으면 밥 먹고 가래. 아, 구독은 눌렀지? 눌렀겠지? 간다.
음파를 뽑아버렸다.
치유의 물결 가동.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제시 버튼 좀. 제시 버튼 좀, 제시 버튼.
제가 보살펴드리죠.
부조 안 걸렸다. 메다. 슉, 슉, 칙칙착, 칙칙칙칙착. 어이, 힐 준다, 얘. 메모리.
화물은 제가 지키고 있어요. 어디가 아프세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찍을 준비 됐다고? 오케이, 확인. 호응 준비됨. 오케이. 방벽 빼놓. 개꿀. 시프트 빼놓.
제가 보살펴드리죠. 영웅 죽지 않아요.
찍었죠? 빠라라 빠라라 빵 빵 빠라라라랑. 여섯 번째 팔곱 번째. 좋아요. 음파 꼽혔어요. 인사 한번 해주고. 그래서 바로. 그렇지. 서로 서로 내분 일으키게 만들기. 나이스.
오, 뺐다. 나이스. 멋있었다 형. 느낌있다 형. 얘들아, 요즘 겐지 스킨 왜 나만 이거 쓰는 거 같지? 신스킨? 나는 이 스킨이 약간 그 뭔가 애들이 무겁다고 하는데 나는 이게 더 가볍거든? 더 가볍고 뭔가 표창이 작아가지고 약간 뭔가 조금 더 잘 맞는 느낌? 그런 느낌 나는데 왜 이걸 안 쓸까?
좋으면 뭐해, 실력이 좋아야지.
그러니까 CHL이 안 쓰는구나. 이게 상대 최지적 이 스킨 이쁘지 않냐? 야, 이거 주방 빠진 거 잡았지? 이거 화물, 야, 우리 아, 주방 아니면 잡는 건데 이거.
와우.
하긴 내가 좀 많이 잡아놨으니까 잘 막을 수 있지 형들? 느낌 알잖아. 이게 신스킨의 힘이라고. 야, 야, 토토톡 톡 톡. 야, 이거. 야, 잡아봐. 이거 개피야. 개피고 이게 그치? 다 뭐야, 다 잡았어? 우리 팀 왜 이리 잘해? 네, 여기서 메르시님 저 공버프 가능. 이거 상대 주방 빠진 거 보고. 그렇지? 하나, 둘, 셋! 타다닥! 주방 빠졌다. 야, 이거 살아야 돼, 우리. 쟤 공 있다, 공 있다. 빼야 돼, 빼야 돼. 우리 초월 키고 막자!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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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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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거 찍어줘, 찍어줘, 찍어줘. 다 개피. 아우! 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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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겐지 차. 나이스. 자방 빠지 자리야. 토독. 토독. 토도독.
토독 톡 톡 힐 밴 튀기고 이었었다. 쟤네 나노 겐지 온다. 핑크 피그형, 분홍돼지형. 오케이. 저런 이게 주방 빠졌고, 핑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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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. 아 제발 잡고, 그렇지. 여기 트레이서를 그렇지. 그리고 개핑고 떠러럭. 내가 화물을 버티면은 어차피 화물 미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득인 부분이죠. 그쵸? 이러면은 더 이득이죠. 저 박밀 빠졌죠. 한번 도전해볼 만하지만 여기 박밀 빠진 분 있죠. 이제 돌았을 거예요. 자, 시프트도 쓸 건데 시프트를 박밀과 시프트를 왜 안 쓰죠? 오, 역시 펄스를 피해주기. 초저적 터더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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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더덕. 야야야, 이거 좆됐다. 야야야야야, 잘했다. 야, 밥이 누굴 때리냐 이거. 아, heal ban heal ban heal ban 던져주세요. 힐 밴. 어? <laughs> 뭐냐 이거.
구독을 했다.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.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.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.